있다. 무대 위에서 스트레칭을 꼭 해야 돼요. 그리고 주연이랑 한참 라흐 헤스트 할 때 많이 했던 루틴 중에 하나인데 티파니의 옆구리 운동을 <laughs> 같이 루틴으로 하고 있습니다.
오. 지금 제가 선택한 길이 좀 힘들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냥 하게 되네요, 사람이 또. 그러니까 뭐 어떤 일이 안 힘들겠어요. 근데 힘들다고 말해준다면 그냥 예, 그래, 나 할 수 있다. 그냥 할 것 같아요.
오! 바꿀 수 있다입니다. 무조건 가능하죠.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어딘가에 가서 무언가를 도전하고 싶다는 마음 자체도 저는 너무 그 마음이 예쁘고 고마운 마음도 들 것 같아요. 제가 좀 그런 성향의 사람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걱정 마, 나에게 맡겨 하고 먼저 가서 기반을 닦아놓을 것 같습니다.
미래의 나 자신이 나한테 찾아온 거잖아요. 그러면은 선택을 바꿀 것 같아요. 네, 미래의 나도 나니까 나를 생각해서 해준 이야기일 테니까 지금의 나는 미래의 나를 존중해서 제가 생각했던 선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저는 과감하게 바꿀 거예요. 그리고 참고로 로또 번호나 그 좋은 것들 있잖아요. <laughs> 내일의 주식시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좋은 정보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도 조금 좀 알려줬으면 좋겠니? 미래의 나야.
있다. 공연 전 한 2시간 전부터 제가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. 네, 역할로 좀 들어가기 위해서. 그게 제 루틴입니다.
미래 나 자신이 지금 와서 이 선택이 힘들다고 말하는 거는 미래 그 친구는 해봤지만 저는 해보지 않았잖아요. 그리고 해나가는 과정이 전 너무 그러니까 결과가 힘들고 과정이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 힘든 거 역시도 또 다른 기쁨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저는 무조건 옵니다.
O. 보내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 주저앉히는 것은 그 사람의 빛깔을 제가 앗아가는 거라고 생각해요. 사랑을 한다면 곁에 있는 것도 어느 시간은 유지된다면 너무나 좋겠지만 사랑은 혼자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진심으로 그거를 원한다고 하면 제 입장에서는 고려를 해주고 그에 맞는 대응을 해주는 게 진짜 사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정답은 저는 진짜 공연마다 좀 다르긴 한데 일단 몸을 정말 <laughs> 많이 풀고요. 또 그 공연이 좀 슬픈 공연이면 좀 거기에 많이 집중하려고 하고 또 기쁜 공연이면 많이 텐션을 올리려는 그런 방법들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 전에, 네, 공연 전에.
아, 못 보내죠. 어떻게 보내요? 평생 같이 한다며. 뱉은 말은 책임을 져야지. <laughs> 따라가지 않을까요? 아니면은 따라가서 놓아줄 만큼 질릴 만큼 사랑해야 놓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바꿔야죠. <laughs> 미래 제 자신이 저한테 와서 힘들 거야 이러면은 그럼 <laughs> 진지하게 고민하고 바꿀 것 같습니다. 네.
사실 좀 보내지 않고 싶을 것 같긴 한데 그 사람의 의지니까 제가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 집에서 혼자 울고 있겠습니다.
오. 저는 공연 전에 늘 하는 간단한 운동도 있고 이제 라흐헤스트 같이 상주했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공연 들어가기 직전에 상주하는 스태프들과 모두 이 피스트 범프를 하고 들어가거든요. 네, 그냥 뭔가 서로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서 늘 하는 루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
제가 향안 역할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저는 향안의 삶이 더 좋습니다. 물론 그 동림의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 향안이라는 삶이 있었던 거긴 하지만 그 다 겪은 후 남은 여유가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본인만의 자신감과 그런 게 너무 좋아요.
어쨌든 하루 전 과거를 돌아가든 하루 뒤에 미래를 알든 똑같은 거잖아요. 어떤 일에 일어날지 아는 건. 맞죠? 그러니까 이왕이면 한 살 하루 더 젊은 과거로 <laughs> 돌아가는 거.
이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저는 도전적인 사랑을 먼저 고른 다음 안정적인 사랑으로 만들 것 같습니다.
안정적인 사랑 할게요. 왜냐하면 지금 안정적인 사랑하고 있으니까요. 지금 저에게 도전적인 사랑은 무모합니다.
사실 제가 전에 했던 역할이 그 박인환 시인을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림이라 그러면 욕먹을 텐데. 그림 가겠습니다.
이 개인적인 뭐 두 개를 하나를 선택한다고 하면 미래는 별로 그렇게 궁금하지 않습니다. 지금 현실이 내가 있어야지 미래를 만들기 때문에 차라리 과거로 돌아가서 조금 불필요한 부분들 아니면 내가 실수했던 것들을 조금 고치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. 과거로 돌아가겠습니다.
도전적인 사랑. 안정은 도전적인 사랑 이후에 두 사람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존재하느냐에 따라서 찾아오는 거라고 생각해요. 안정이라고 믿어서 그 사랑을 선택하더라도 그게 불안정해질 수도 있는 게 삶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도전이 하고 싶다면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안정적인 사랑을 선택하고 싶지만 아직까지는 도전적인 사랑을 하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요.
아, 로또 그 발표가 일요일인가요? 토요일인가요? 그 전날이면은 그러면은 약간 미래를 예측하고 싶을 것 같은데 그 요일이 아니라면 전으로 돌아가기. 그래서 그 영화 어바웃 타임처럼 하루를 이렇게 살아보고 싶어요. 그 영화 주인공이 시간을 돌리지 않고 하루를 살고 시간을 돌려서 그 모든 일을 여유롭게 대처하면서 또 하루를 보내거든요. 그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안정적인 사랑인 것 같아요. 뭐든지 전 도전보다는 조금 안전한 거를 추구하는 편인데 뭐 밥을 먹을 때도 좀 새로운 음식보다는 좀 익숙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게 좀 사랑에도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네.
미래를 보면 좀 뭔가 너무 허무할 것 같고, 제가 사실 어제 갑자기 어제를 떠올려 보니까 어제 형이랑 좀 싸웠거든요. 과거로 돌아간다면 좀 형한테 좀 잘해주고 싶습니다.
글쓰기요. 예, 아까도 보셨겠지만 그림에 대한 재능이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좀 오래되긴 했네요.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핸드폰에 글쓰기 어플이 있어요. 그거로 막 그냥 생각나는 글 막 쓰고 막 그러긴 했는데 요새는 잘 안 쓰긴 하는데, 네, 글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